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림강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코리아 보드게임즈의 마블 봅슬레이입니다. 먼저 게임 설명을 하기에 앞서 여러분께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절대 입에 넣지 마시고 질식의 위험이 있으므로 구성물을 입에 넣거나 삼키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게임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판을 중앙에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인원수에 맞게 발사탑을 정착해 주세요. 메달 토큰을 게임판 옆에 모아놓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하여 시작 플레이어를 정하고 깃발을 꽂습니다. 그 후 한 명씩 돌아가면서 구슬 여덟 개를 뽑아 자신의 발사탑 안에 넣습니다. 두 번째로 시작 플레이어는 구슬 발사탑의 버튼을 눌러 한 개의 점수 구슬을 발사합니다. 그 후 왼쪽 플레이어가 이어서 점수 구슬을 발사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해 진행합니다. 점차 점수 구슬이 각자의 트랙 끝에 쌓이고 쌓인 점수 구슬들 중 하나와 같은 색 구슬이 발사탑에서 나오는 순간 모든 플레이어들은 점수 구슬과 같은 색 깃발을 뽑아서 각자의 선수 구슬을 재빨리 출발시킵니다. 세 번째, 게임판 중앙의 홈에 자신의 선수 구슬이 먼저 도착한 플레이어는 쌓여있는 점수 구슬들 중 원하는 두 곳의 점수 구슬을 얻습니다. 그리고 메달 토큰 한 개도 획득합니다. 그 후 모든 플레이어는 깃발과 선수 구슬을 원위치한 후 다시 게임을 진행합니다. 네 번째, 메달 토큰이 떨어지거나 누군가의 발사탑이 텅 비어있을 때 즉시 게임을 끝냅니다. 모두가 발사탑을 확인해 남은 점수 구슬 개수를 확인합니다. 메달 토큰과 점수 구슬의 개수를 합하여 그 수가 가장 많은 사람이 승리합니다.